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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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포 아저씨.
왜?
아, 드디어 옷장도 다 고쳤고 집이 다 수리됐어.
맞아.
이제 절대 부셔질 일 없을 거야.
맞아, 맞아.
허허허. 어, 포포 아저씨 누가 오는 거 같지 않아?
그러게.
아니, 근데 그 뭐냐, 우리가 유튜브 하는데 그 채널 이름이 뭐였더라?
그 뭐다, 종이인가?
조- 종이? 그 쫑, 쫑이었나?
아, 종이 아니야, 종이?
마늘쫑이었나? 아, 그 쫑이야, 쫑이.
아, 맞다. 쫑이었지, 쫑이, 쫑이.
근데 왜 쫑이야?
뭐야?
어쨌든 채널 주인장이 쫑이인데. 어, 아닌가?
아!
아, 안 돼!
안 돼!
도대체 뭐가 온 거지?
뭐야? 뭐야, 저 안경, 안경빨은.
뭐야, 안경이 되게 어울리네, 펭귄 자식이.
그러게.
이게 얼마만인가.
아, 근데 여기 왜 우리 집 왜 박살내요?
어이, 그냥 좀 박살냈어. 어우, 근데, 어우, 내 안경이 누렇게 됐네.
겨, 겨우 고쳤는데.
아우, 왜 이렇게 다 삭은 거야, 얼굴이. 아이고, 나도 많이 늙었어.
에, 늙은이.
누구세요? 야, 이걸 모르냐? 너네 한국 사람 맞아?
네, 한국 사람 맞은데.
한국 토끼인데요?
한국 곰돌인데요?
아, 됐고, 내, 내 이름을 소개하지. 내 이름은 뽀로로. 너희들의 선배이다.
네? 왜요? 우리가 처음.
우리가 선배죠.
맞아요, 우리가 선배죠!
그게 무슨 소리야?
우리가 첫 번째로 나왔으니까 우리가 선배지.
얘들아, 너희들 전에 쫑이라는 사람이 양코 대전쟁 영상을 찍은 건 다들 알고 있겠지?
네? 당연하죠. 그걸 우리가 나왔지.
응. 양코 대전쟁 영상보다 훨씬 전에 내가 출연했단 말이야.
네?
야, 쫑이티비의 첫 영상을 봐봐.
그럴 리가.
이것 봐.
어, 진짜네.
너니 이게 뭐야? 야, 이것 봐. 나 뽀로로와 크롱이고, 어? 그 다음 막 패티도 나오고, 어? 그 다음 포비, 에디 이런 애들 나온단 말이야. 그 후로는 몇, 몇 개 나왔는데 쫑이가 삭제시켜버렸지만 말이야. 어쨌든 내가 너희들의 선배다. 어, 저 안경빨 뽀로로가 우리의 선배라니 믿겨지지가 않아.
맞아. 그리고 아니 아무리 선배라도 우리 집 박살내고 쳐들어오면 어떡해요?
야, 네 헬멧 있으니까 난 괜찮아. 아니, 네 걱정하는 거 말고 우리 이 집을 걱정하는 거라고요.
맞아, 겨우 돈 들여서 고쳤는데.
그랑 그랑 굉장히 얼마만이야. 그런 뽀로로 나 너무 기분이 좋아서 나 지금 미쳐 날뛸 것 같아.
뭐야 저 육식공룡은.
육식공룡인가 초식공룡인지.
아, 저
육식공룡이야. 그때 나랑 고급 폭탄으로 터졌었지.
이게 뭐냐? 그럼 이것은 고급 폭탄이다. 같이 죽자는 거야? 그럼 맞다. 그럼 같이 죽자. 그럼 그럼 다음에 만나자. 그럼 다음에 만날 순 있을까? 그럼 빨리 빨리.
어, 그 고급 폭탄 또 줄까 그럼? 아니, 그거 엄청 강해. 알겠다 그럼. 야, 근데 나 당분간 여기서 음, 잘 데가 없고 살 데도 없으니까 이 좁은 집에서라도 내 친구들 다 불러서 같이 여기서 잘게.
네?
우리 집 안 그래도 좁아 죽겠는데.
맞아요.
아이, 진짜. 야, 내가 이사시킬
침대는 당연히 이 집 주인이 우리가 써야겠죠?
아니, 내가 쓸 건데?
아, 왜요?
야, 딱 맞는다, 야. 그럼 완전 좋다, 그럼.
아니, 아무리 선배라도 그렇지 남의 침대에 앉으면
어, 대박, 이게 얼마만에 보는 카메라냐? 어, 내 코 이거 상관 쓰지 마. 이건 벗겨진 것뿐이야, 페인트가. 나중에 좀 칠해줄게. 우와, 여기 물 나오나? 야, 어. 야, 뽀로로! 와, 뽀로로! 야, 너희들 목소리가 똑같으면 어떻게 바꿔 좀. 야, 뽀로로! 야, 뽀로로!
야, 뽀로로!
아니, 패티, 루피, 너 둘 중 하나만 바꿔, 목소리를. 루피는 안 바꿔도 돼. 우리 루피는 여기 잘 있어. 패티, 너 목소리 바꿔. 야! 아니, 바꿔 너! 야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패티, 너 이제부터 목소리 그걸로 해. 패티, 너한테 딱 맞는다. 그럼? 햄버거 패티라니! 나는 햄버거 패티가 아니야! 이 집에서 쉬자.
아니, 왜 마음대로!
어, 어, 그건 내 침대인데.
아, 제 침대거든요. 우리 둘이 놀 수 있는데.
야, 딱 맞는다, 딱 맞아.
아, 뭐가 딱 맞아요. 우리 집인데.
으. 야, 이렇게 하면 딱 맞잖아.
어...
야, 앞으로 여기서 살 테니까 우리 잘 지켜봐 달라고.
안 돼.